안녕하세요. 메가비뇨의학과 신림역점 대표원장 박준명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성병 중 남녀 불문 가장 흔하게 발생하는 성병인 요도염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요도염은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발생하는 요도의 염증을 말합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성관계로 감염되는 세균 감염이지만 외부 자극, 알레르기, 바이러스, 비위생적인 습관 등으로 요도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 소변을 볼 때의 통증과 타들어가는 듯한 느낌이 있으며 요도의 가려움증, 남성의 경우 요도 분비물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잠복기는 감염 후 짧게는 열두 시간, 길게는 삼 개월이며 일반적으로 삼에서 십 일 정도 이후에 증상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통증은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 수 있습니다. 가려움증 등의 가벼운 불편감에서 심한 통증을 호소하시는 환자분들도 계시며 증상을 방치하게 되면 악화되어 통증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고환의 통증, 서혜부의 통증까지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요도염은 주로 소변검사나 요도에서 채취한 분비물 검사를 통해 진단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혈액검사가 추가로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요도염은 대부분 항생제를 통해서 치료합니다. 감염의 원인이 되는 세균에 따라 적절한 항생제를 처방받게 되며 치료는 증상이 사라진 후에도 꾸준히 이어지게 하여 완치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생제 치료를 중간에 중단하게 되면 재발하거나 내성이 생겨서 치료가 더욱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요도염 치료 중에도 혹시 관계를 하면은 감염이 되나요?
예, 치료 기간 중에도 완치가 되지 않은 상황이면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관계 시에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콘돔을 사용하면 많이 예방이 되기 때문에 콘돔을 사용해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완치되기 전까지는 관계를 전혀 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도염 치료 중에 조금 하면 안 되는 습관이나 행동 같은 게 있나요?
요도염은 대부분 항생제로 치료하기 때문에 행동이나 습관보다는 약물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 또는 치료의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음주를 하지 않는 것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치료 기간 중에 음주 혹은 흡연하는 것은 요도염의 회복을 지연시킬 수 있으며 염증 발생 및 면역력을 저하시켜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관계를 하지 않아도 이게 요도염이 감염이 되나요?
성관계를 하지 않는 경우에는 감염이 되는 경우가 매우 적습니다. 성관계 외에 타액이나 점액 등으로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감염 가능성이 뭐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관계가 없으면 감염률이 매우 낮습니다. 대장균이나 장내 세균이 요도로 들어가 감염을 일으키는 경우, 비누, 로션 등의 화학물질로 인한 자극으로 염증이 생기는 경우, 과도한 자위행위나 의료기구 사용으로 인해 물리적 자극으로 생기는 경우, 신장결석이나 요도 협착 등의 비뇨기 문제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증상이 없더라도 잠복기에 감염력이 있기 때문에 이 기간에도 성관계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남녀 모두에게 흔히 발생할 수 있는 요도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요도염은 빠른 진단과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하며 방치할 경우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증상이 의심된다면 주저하지 말고 내원하시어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메가비뇨의학과 신림역점 대표원장 박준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